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인터록 배선하기입니다. 자, 인터록 회로는 푸시 버튼을 누르면은 그 누른 신호에 의해서 상대방 신호가 끊어지고 해당되는 신호만 켜지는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이 회로를 보시면 220V 걸려 있고 푸시 버튼 1을 누르면은 이쪽을 통해서 릴레이 1이 on 되면서 릴레이 1 접점이 on 됩니다. 그럼 B 접점 off가 되겠죠. 여기가 끊어지면서 이쪽 릴레이 2는 끊어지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둘 다 끊어진 상태에서 PB2를 누르면은 마찬가지로 릴레이 2가 on 되면서 코일이 여자되면서 릴레이 2 접점이 이 B 접점이니까 끊어지고 릴레이 1은 끊어진 상태를 유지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런 회로에 대해서 직접 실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배선 차단기에서 단자대까지는 미리 선을 연결을 해 놓았습니다. 시간 관계상. 그래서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나머지 부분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로도를 보시면은 우선 빨간 부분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빨간 부분. 자, 빨간 부분 보시면은 여기서 PB1의 윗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이 PB1의 윗부분까지 갑니다. PB1의 PB1이 여기죠. 그죠? PB1의 윗부분까지 가서 연결이 됩니다. PB1의 윗부분까지 갑니다. 자, 나머지 한 부분은 PB2 A 접점이죠. 그죠? PB2 A 접점의 윗부분까지 갑니다. 잠깐 캡을 걷어내고요. 자, PB2의 윗부분까지 갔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 이 부분 다 됐죠. 그죠? 그러면 빨간 건 됐고요. 자, 까만 라인을 이제 쭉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만 라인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까만 라인은 이제 단자대에서 출발하지, 그죠? 단자대까지 연결해 놨으니까. 자, 하나는 어디로 갑니까? 릴레이의 7번으로 갑니다. 릴레이의 7번. 자, 릴레이 7번이 여기죠, 그죠? 여기니까 여기를 연결하겠습니다. 여기를 연결합니다.
자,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릴레이 2의 7번입니다. 마찬가지로 릴레이 지금 꽂혀져 있지는 않는데 이쪽으로 연결하겠습니다. 이쪽 7번하고 연결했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중간 부분 PB1의 아랫부분하고, 자, PB1의 아랫부분하고 릴레이의 2번입니다. PB1의 아랫부분이죠. PB1이 위쪽 가까운 쪽이죠. 아랫부분하고 PB1의 아랫부분하고 릴레이 1의 2번입니다. 릴레이 1의 2번이니까 이쪽이죠. 2번이고, 자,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이쪽이죠. PB2의 자, 그러면은 이 두 개가 연결됐네요. 그죠? PB1의 아랫부분하고 PB1의 아랫부분하고 PB1의 아랫부분하고 릴레이의 4번이네요. 릴레이 4번이네요. 1번이 아니네요. 릴레이 잘못 연결됐습니다. 릴레이 2의 4번입니다. 릴레이 2의 4번. 죄송합니다. 릴레이 2의 4번. 자, 릴레이 2의 4번. 자, PB1의 아랫부분, PB1의 아랫부분하고 릴레이 2의 4번, 릴레이 2의 4번 여기 연결됐고, 그죠? 자, 그 다음에 뭐죠? 릴레이 2의 1번하고 릴레이 1의 2번하고 연결합니다. 릴레이 2의 1번입니다. 릴레이 2의 1번이죠. 2의 1번이 여기죠.
2의 1번. 자, 2의 1번하고 릴레이 2의 1번하고 릴레이 1의 2번, 1의 2번하고 연결합니다. 2번이 이쪽이죠. 릴레이 1의 2번. 자, 이렇게 하면은 이쪽은 끝났죠, 그죠? 이쪽은 끝났고 이쪽을 보겠습니다. PB2의 아래쪽. 자, PB2의 아래쪽입니다. PB2면은 이쪽이죠. 2의 아래쪽, 아래쪽 여기네요. 아래쪽에서 어디로 갑니까? PB2의 아래쪽에서 PB2의 아래쪽에서 릴레이 1의 4번 핀이네요. 릴레이 1의 4번, 릴레이 1의 4번 이쪽이네요. 릴레이 1의 4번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릴레이 1의 1번. 자, 릴레이 1의 1번입니다. 릴레이 1의 1번. 릴레이 1의 1번입니다. 릴레이 1의 1번. 자, 릴레이 1의 1번에서 릴레이 2의 2번. 릴레이 2의 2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연결이 다 되었습니다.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빨간 라인에서 PB1 위쪽, PB2 위쪽으로 가지고, 그죠? 빨간 라인에서 PB1 위쪽, PB2 위쪽으로 갔습니다. 그 다음에 까만 라인에서 릴레이 1번에 7번, 2번에 7번입니다. 릴레이 까만 라인에서, 까만 라인이죠. 이 두 개가 하나는 1번에 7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2번에 7번으로 갔습니다. 됐죠? 그다음 중간에 PB1의 아래쪽에서 릴레이 2의 4번, PB1의 아래쪽에서 릴레이 4번으로 갔습니다. 릴레이 2의 4번이죠. 릴레이 2의 4번, 4번으로 갔고요. 그 다음에 릴레이 2의 1번에서 2의 1번에서 릴레이 1의 2번으로 갔습니다. 2번으로 갔죠. 그죠? 그렇게 하면 됐고요. 그 다음 PB2의 아래쪽에서 PB2의 아래쪽에서 PB2의 아래쪽에서 PB2의 아래쪽에서 PB2의 아래쪽에서 R1의 1번으로 갔습니다. R1의 1번으로 갔죠. R1의 4번으로 갔죠. R1의 4번으로 갔습니다. R1의 4번으로 갔고, 자, R1의 1번에서 R1의 1번에서 R2의 2번으로 갔습니다. R2의 2번으로, R2의 2번으로 이렇게 갔습니다. 그럼 연결 다 됐죠, 그죠? 이게 interlock 회로입니다. 그래서 이제 동작을 시키면 어느 하나만 켜지게 되겠습니다. 어느 하나만. 지금은 램프가 없기 때문에 그냥 릴레이만 켜지는 그런 형태가 되겠네요. 릴레이만. 릴레이. 자, 릴레이를 꽂아 볼까요? 이런 형태로 되니까 램프에는 불이 안 들어옵니다. 자, 회로도에서 PB1을 먼저 눌러 보겠습니다. PB1을 누르면 릴레이 1만, 요것만 켜지게 동작을 합니다. 딱 소리 나죠? 끊어지고, 누르면 딱 소리 나죠? 끊어지고, 릴레이 2는 안 켜지죠, 그죠? 자, PB2를 누르면은 릴레이 2, 요게 동작합니다. 동작하죠? 자, 이렇게 이제 동작하는 거죠. interlock 회로. 어느 하나만 동작하는 거죠. 자, 해당되는 신호가 상대방을 끊어버리기 때문에 항상 하나만 동작합니다. 이상입니다.